그리고 뭐 좀 작업도 했습니다. 저희 차고 작업하니 집원에 예. 예. 고객님 차 옆에 스카니아 46 490 아,
490.
490. 내가 이게 언어가 다쳐놨고 표현을 못하는 거야. 내려보세요. 다 내려보시고 천천히 정리하시고 저 탑도 살살 내리시고. 예.
키가 적어서 이거 안 돼.
아, 나도 그래서 타면 되지 뭐. 예.
올라가서 해.
<laughs> 자도 작잖아. 너도 작어. <laughs> 예. 450, 450 표현이 안 되는 거야. 머리가 고장이 나갖고 요소수가 안 먹는다 준다는 거야 이제. 이 차 요소수 되는 차나 맞나요? 요소수 되는 차 이거 걸어보셔봐요. 예, 어떤가? 예. 올라가 계셔봐. 운전해. 예, 운전석에 계셔보라고. 정보가 달리는 것 같다. 확인차. 예. 네, 무엇이 달라진지 여쭤볼 거라고. 올라가세요. 차라리 올라가 보세요. 편안하게. 이제 좀 이따가 시동 껐다 걸어보라고. 좀 이따가 우선 문 닫아보세요. 문 닫아보셔봐. 탑도 내려갖고 다. 유리 내려보세요. 이거 엔진 소리가 내가 보기에도 몰라도 RV제 소리밖에 안 나. 그죠? 이 큰 차가 이 소리가 안 들, 이 정도 어떻게 한 거야? 껐다 걸어보세요. 예. 이제 뭐 또 뭐가 달라졌나 보. 세로가 빠르지 않느냐? 시동 걸리는 게. 예. 엔진 소리잖아요. 내가 봐도. 이거 황당한 소리라니까, 이 소리가, 엔진 소리가. 세부닥치 소리 안 난다는 거야. 국가시 말 잘 받을 거라고. 예. 이건 누가 믿냐고. 엔진 소리가 달라라. 소음이 완전 달라고, 엔진 소리가 여기서. 그죠? 이 RV차 소리밖에 안 되는 거야, 소음이. 그러면 세부닥치 안 쏘면 오일도 오래, 오래 절 수 있어. 오래까지 쓸 수 있다는 거. 이걸 누가 믿냐고.
내가 믿어. 내가 믿어줄게.
이제 믿어진다고. 그러지 말고 저기 한번 갔다 오셔봐, 일부러.
다 혼자서 나가야 돼.
아, 그래, 가셔. 가라고 이제. 마무리 줄 테니까 감사하잖아, 고객님. 그잖아.
아, 진짜 내가 해보고 차도 내가 다 소개해 줄게.
예. 아, 그건 당연하고, 세일만 쳐서 그잖아. 그러니까 여기 정보를 쓸 테니까, 정보를 쓸 거라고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줄 테니까, 다 붙자는 건 누가 믿냐고, 사람들이. 고정관념 갖고 있다니까. 세로만 더 쳐봐야 돼. 왜 이리 봐. 이거 부드럽잖아. 세부닥시들이 안다는 거야. 얼마나 엔진 도로에서 쓸 수 있다는 얘기를 나가 해드리는 거라고. 이자 평균 연비 나와요? 안 나와요?
아직은
여기 작업 끝나겠습니다. 예.